그거를 반복적으로 계속 풀어나가게 옆에서 도와주시는 방법이 엄마표 수학에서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 오늘은요, 엄마표 수학은 언제까지 가능할까요? 그리고 엄마표 수학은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될까요? 실제로 댁에서 자녀분들을 직접 수학을 가르치시고 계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특히 저학년은요. 그러다가 우리 학생이 점점 자라나면은 내가 직접 가르치고 관리하는 게 맞는 건가, 제도된 방법으로 하고 있는 것이 맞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댁에서 엄마표 수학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의 주의할 점, 그런 내용으로 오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어머니께서 직접 수학을 가르치시는 경우가 있으신 것 같아요. 저는 어떤 생각이냐면요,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부터는 심화된 수학이란 내용으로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부터는요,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면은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물론 학교 가서 훌륭하신 학교 선생님께도 수업을 받지만요, 예를 들어서 학교 진도보다도 빨리 나가는 경우는 어디 도움을 받아서 설명을 들어야 되는데, 저는 이 개념 설명을 듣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푸는 능력과 가르치는 능력은 좀 다릅니다. 저도 맨 처음에 학생들을 지도할 때요, 제가 실제로 문제는 풀 수 있는데요, 문제 풀기 전에 개념을 가르쳐야 되는데, 문제는 많이 풀어봤지만 개념을 가르치는 경우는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개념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가, 그거를 정리를 하고 공부하는데 상당히 시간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렇게도 가르쳐보고 저렇게도 가르쳐보고 거기에 관한 시행착오를 겪은 기간이 저는 상당히 많습니다. 문제는 잘 풀었으니까요. 네, 그래서 문제 이렇게 이렇게 풀면 되는 거 하지만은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 전에 이제 이 단원의 개념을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그동안에 많은 학생들을 지도해 본 결과 학생들이 어 진도 좀 늦고요, 잘 모르겠다고 그러고 오답이 많이 나오는 경우에 분석을 해보니 베이스가 탄탄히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문제를 풀다 보니 아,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기는구나 해서 저는 요즘 개념 공부에 대한 비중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께서 가르치다 보면은 전문가가 아니신 경우가 많으시기 때문에요, 개념 설명 부분은 전문가한테 맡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부터요? 초등학교 오 다시 일 과정부터요. 학원을 다니시라는 것이 아니고 집에서 인강이라든가 온라인 클래스라든가요, 요즘 전문가 선생님한테 배울 방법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사용을 하셔서 배우는 것이 좋고요. 특히 중등 과정인 경우부터는요, 내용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스타트해서 개념 공부하는 데 치중하기 위해서는요, 학부모님께서 가르치시는 경우는 좀 사이드로 가르치시고 개념 설명은 전문가한테 듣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아, 한 중학교 일 학년 정도까지는 학부모님께서 댁에서 숙제 체크도 다 가능하세요. 학부모님께서 학생들 컨트롤이 가능한 학년이 길면은 중학교 한 이 학년 일 학기 정도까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개념 설명은 전문가에 맡기시지만요, 저는 저학년 때 엄마표 수학에서 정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백지 테스트 같은 테스트를 좀 많이 실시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백지 테스트라는 거는 문제풀이 테스트와 다르게 개념을 까는 테스트거든요. 개념에 대해서 너가 다 써봐라. 선생님 설명을 들었을 때 이 개념 설명이 정리해 주신 부분이 있으세요. 정리해 주신 부분을 너가 그대로 따라서 적어봐라. 아니면 그거를 나한테 설명을 해봐라 하는 이런 수학 공부를 자녀분과 함께 하면은 저학년 때부터 개념 공부를 차분차분히 하게 하는 습관을 잘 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엄마표 수학 공부 방법에서요, 오답 있습니다. 제가 학원에서도 학생들 오답을 어떻게 제대로 시킬까 항상 고민입니다. 설명이야 뭐 개념 공부도 잘 이렇게 하고 문제풀이법 그런 것은 웬만큼 되는데 오답이 제일 관건입니다. 틀린 문제를 학생이 스스로 알아서 어저께 틀린 문제 내가 오늘 또 풀어보고 그저께 틀린 문제 내가 풀어보고 자발적으로 하는 학생이 있기는 하지만은요, 그거는 희망사항인 경우고 반 이상인 학생들이 스스로 오답을 잘 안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틀린 문제를 내가 다시 풀어볼까 그런 생각을 잘 못하기 때문에요. 학부모님께서 엄마표 수학에서는 정말 중요한 것이 틀린 문제를 다시 풀게끔 옆에서 도와주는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오답이라는 건요, 개념을 공부한 것을 바로 잡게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수학 문제를 풀었을 때 틀린 문제에 대한 오답을 잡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즘은 오답 정리를 어떻게 하냐면요, 오답 노트 안 만듭니다. 오답 노트 만들어봤자 오답 노트에 문제 쓰고 풀이 쓰고 하는 시간에 아예 틀린 문제 자꾸 반복해서 푸는 거 더 좋고요. 오답 노트 만들면 그 노트 자체를 다시 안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일찌감치 오답 노트를 안 만듭니다. 어떻게 하시냐면요, 컴퓨터를 좀 학부모님들 요즘은 다 잘 하시니까 오답에 관한 프린트를 계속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파일로 됐을 때 틀린 문제를요, 편집을 하셔가지고요, 계속 날짜별로 파일을 만드셔서 대개도 프린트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거를 반복적으로 계속 풀어나가게 옆에서 도와주시는 방법이 엄마표 수학에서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저희도 학생들 가르칠 때요, 그냥 틀린 문제를요 파일로 해갖고선 계속 그걸 풀어납니다. 그럼 거기 또 틀린 문제 나오거든요. 근데 문제라는 것이 난이도가 비슷한 문제집을 보면요, 이 문제가 여기도 있고요, 또 약간 하난이도 문제집 있고요, 난이도가 중난이도 문제집 있고, 예를 들면 난이도가 상문제집 있습니다. 난이도 따라서 저희가 차차차 하면요, 중복되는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오답을 정리를 해 나가지 않으면 다른 문제에서 또 틀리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완벽하게 못했다 하더라도 다른 문제집 풀었을 때 거기서 오답이 나오면 거기서 또 수정을 해 나가면서 백 퍼센트 가깝게 오답을 잡아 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학년일수록 옆에서 학부모님들께 도와주셔서 백지 테스트에서 개념 공부를 철저히 하게 해 주시면서요, 그 다음에 틀린 문제를 스스로 하면은 좋지만은 저학년일수록 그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틀린 문제를 파일로 만드셔서 댁에서 프린트하셔서 자꾸 반복해서 풀어나가시면서 오답을 잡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채점이요. 오 학년부터는 학생이 스스로 채점을 하게 해 주십시오. 채점이요. 저도 다른 영상에 이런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전 고등학생들이요, 채점 안 하고 문제만 딥다 풀어놓고 아예 모르겠어요, 뭐 누가 채점해 주겠지 하고 있는 학생들 너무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예전부터 채점을 선생님이 해주시겠지, 뭐 우리 엄마 아빠 해주시겠지, 거기 길들어져 있는 학생 너무 많이 받아서요. 제발 채점 해주지 마세요. 스스로 채점하게 해주세요. 스스로 채점해서 뭐 맞는 거 틀린 거 표시하고, 틀리면은 요즘 애들 틀리면 틀린가 보다 하는데요. 틀리면은 헉, 내가 이걸 왜 틀렸을까 스스로 놀라라, 그런 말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내가 왜 틀렸을까? 그 틀린 거에 대해서 곰곰이 좀 생각해보고 분석해보고 그런 행동과 태도를 저학년 때부터 갖추면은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댁에서 자녀분들 가르치시다 보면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학년 때는 이런 태도를 잘 갖추게 하시고요. 고등학교 가면요, 학부모님들께서는 큰 어떤 계획만 잡아주시고 학생이 이제 알아서 스스로 하게끔 옆에서 서포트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중학교 일 학년까지는 학생들이 좀 많이 어립니다. 최소한 중학교 일 학년까지는 옆에서 학부모님들께서 잘 이렇게 서포트 해주시고 댁에서 수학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그 다음에 수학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바르게 수학 공부를 하는 태도를 갖추게 하면은 나중에 수학을 더 잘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초등학교 이제 고학년 때부터 엄마표 수학으로 공부를 잘해서 나중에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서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